호라티우스 모나르 목사님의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 오 장 가족의 훈계 The Family Rods. 우리는 성경에서 악한 사람들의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 징계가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곳에 오래 머물러 있지 않을 것이라고 배웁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 삼 절. 이 말은 악인들이 때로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단련시키고 가르치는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악한 사람이 성도들에게 잠시 해를 입히도록 허락될 수는 있지만 그들의 괴롭힘은 오래 가지 못하고 곧 사라질 것입니다. 마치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벌하는 하나님의 분노의 막대기로 쓰였지만 결국 파괴되었던 것처럼 말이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 말씀은 악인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승리하는 순간은 아주 짧고 그들의 악행과 압박은 잠시일 뿐이며 성도들이 그들 때문에 겪는 고난도 곧 끝날 것이라는 확신한 약속을 줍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편 십칠 편 십삼 절처럼 빌라도가 하나님의 친구이신 예수님을 해쳤을 때나 헤롯이 요한을 목베었을 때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 칼은 곧 부러질 것입니다. 아주 가끔 상처를 입힐 수는 있지만 그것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그 칼이 움직이지도 공격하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그 고난은 우리에게 축복을 가지고 옵니다. 악인들은 나쁜 것을 의도하지만 하나님은 좋은 것을 의도하십니다. 우리에겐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분노조차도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바꾸십니다. 의로운 사람에게는 어떤 나쁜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며 나쁜 소식을 들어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의 매는 하나님이 큰 분노로 악인을 벌하실 때 쓰는 징계를 의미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의인에게는 그런 징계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 징계는 의인에게 내려앉지도 머무르지도 않습니다. 의인이 받는 것은 악인을 향한 심판의 매가 아니라 가족 구성원으로서 받는 훈계의 매입니다. 의인은 이미 하나님의 진노와는 상관이 없는 존재입니다. 어떤 저주도 그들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정죄, 벌이 결코 없습니다. 이 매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환한 모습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단지 그렇게 보일 뿐입니다. 우리를 훈육하시는 아버지의 눈에는 조금의 복수심도 없습니다. 이것은 고치기 위한 매이지 파괴하기 위한 매가 아닙니다. 그 목적은 벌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단련시키기 위함이며 해를 입히는 것이 아니라 축복을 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진노로 고통을 나누어 주실 때도 있지만 이 고통은 성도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을 위해 하나가 아닌 여러 가지 훈계의 매를 가지고 계십니다. 각 자녀마다 특별한 매를 사용하시고 상황에 따라 다른 매를 쓰시기도 합니다. 이제 그 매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는 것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 번. 육체의 질병. 몸은 영혼에 좋든 나쁘든 매우 강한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방식으로 어느 정도까지 그러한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영혼이 육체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기에 저는 하나님께서 질병을 통해 육체를 도구 삼아 영혼을 단련시키려는 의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의식하지도 않고 분석할 수도 없고 그 효과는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육체의 질병이 영혼의 건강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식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육신은 멸망시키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고 어떤 사람을 사탄에게 넘겨준 것도 이런 이유였을 것입니다. 여기서는 이 점을 깊이 다루지 않겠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육체적 만족을 지나치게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육체가 약해질 때 영이 강해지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땅에 있는 우리의 욕심을 없애고 육체와 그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은 확실히 영혼을 활기차고 강하게 만듭니다. 이 외에도 질병이 가져오는 다른 중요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질병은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질병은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의 중심을 강타하고 육체의 욕망, 눈으로 보고 탐내는 것, 세상의 자랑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병상 위에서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우상은 질병이 오면 먼지처럼 무너집니다. 질병은 우리를 세상에서 떼어놓아 하나님과 단둘이 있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개인적인 방으로 옮겨져 그곳에서 하나님과 마주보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멀어지고 세상에 대한 우리의 관심은 사라지며 우리는 오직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은혜와 진리의 말씀을 속삭입니다. 우리가 의지했던 과거의 모든 버팀목이 제거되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덧없게 느껴지며 사람들의 도움은 소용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동정심은 우리를 떠나며 우리는 하나님의 칭찬과 위로만이 충분하다는 것을 배우기 위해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건강보다 더 큰 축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고통과 질병은 예외입니다. 고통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없었다면 내 인생에서 가장 달콤했던 경험 중 하나를 놓쳤을 것입니다.
내 몸의 질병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가장 필요로 했던 도움이며 이 질병이 나를 무덤에 눕기 전에 그 역할을 다 한다면 나를 하늘로 올려줄 것입니다. 욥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시는 징계를 받나니 라고 하였고 이러한 시련을 통해 그가 순금처럼 나오게 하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질병은 우리가 활발하게 봉사만 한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아님을 가르칩니다. 그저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도 또한 섬기는 것이다. 인간은 활동적인 의무를 하나님께 가장 기쁨이 되는 일이라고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참고 인내하며 고통받는 가운데서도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아마도 우리는 우리 자신의 길을 가고 있었고 멈춰서야 하는 필요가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우리는 너무 바쁜 세상에 시달리고 있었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드는 통에 하나님이 우리를 눕히시고 조용한 곳으로 이끌어 주시기 전까지는 쉴 방법을 찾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에 사용하는 훈계의 매 중에서 이 질병의 매는 가장 흔하게 우리 가운데 옵니다. 때로는 가볍게, 때로는 무겁게 옵니다. 이 매를 기꺼이 받아들입시다. 이 축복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 가볍든 심각하든 모든 육체적인 아픔을 통해 우리 안에서 평화로운 의로운 열매를 맺도록 힘써 노력합시다. 어떤 사람이 말했습니다. 저는 건강보다 더 큰 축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고통과 질병은 예외입니다.